쇠사슬 한국인을 본 미국 기자. 제가 오마이뉴스라서 오늘 찾아봤습니다. 오마이뉴스. 진보를 자처하고 좌파를 자처하는 그런 매체, 친여 성향의 매체 오마이뉴스가 이런 제목으로 기사를 냈습니다. 쇠사슬 한국인 본 미국 기자의 일갈, 국민 모욕감 회복하는 법. 현대는 한국 경제의 상징이다. 이건 마치 한국이 GM 공장을 급습해 미국인 300명을 체포하는 것과 같다. 그런 일이 벌어진다면 미국의 반응을 상상해봐라. 동의합니다. 미국 기자가 한 이 발언에 저는 100% 동의합니다. 쇠사슬 한국인을 본 미국 기자. 제가 오마이뉴스라서 오늘 찾아봤습니다. 오마이뉴스. 진보를 자처하고 좌파를 자처하는 그런 매체, 친여 성향의 매체 오마이뉴스가 이런 제목으로 기사를 냈습니다. 쇠사슬 한국인 본 미국 기자의 일갈, 국민 모욕감 회복하는 법. 이런 제목의 기사를 오마이뉴스가 냈습니다. 그러면서 미국 기자의 발언을 인용합니다. 미국 기자가 이렇게 얘기를 했답니다. 오마이뉴스 기자한테. 현대는 한국 경제의 상징이다. 이건 마치 한국이 GM 공장을 급습해 미국인 300명을 체포하는 것과 같다. 그런 일이 벌어진다면 미국의 반응을 상상해봐라. 동의합니다. 오마이뉴스의 미국 기자가 한 이 발언에 저는 100% 동의합니다. 만약에 미국민이었다면 미국은 어떠했을까요? 아마 상상하기조차 어려운 일이 벌어졌을 수도 있습니다. 진짜 트럼프 대통령이든 아니면 미 국무장관이든 아니면 미국의 정말 권력 있는 권한 있는 사람이 당장 풀지 않으면 군사적 조치까지도 얘기했을지도 모를 정도로 아마 강경하게 아마 항의했을 겁니다. 우리 대한민국 어떻게 했습니까? 조현 외교부 장관 같지요. 비서실장 핫라인 있잖아요. 뭐 했어요? 핫라인 가동했습니까? 가동했다면 지금이라도 가동했다라고 얘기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엄튜브에서 정확하게 전해드리겠습니다. 강훈식 비서실장 핫라인 지난번에 관세협상 한미정상회담 하면서 딱 설치했는데 제대로 통했나 보네. 칭찬해드리겠습니다. 박수 쳐드리겠습니다. 아, 이재명 정권 잘하는구나. 박수 쳐드리겠습니다.
핫라인 이럴 때 쓰라고 가동하라고 만들어 놓으신 거 아니에요? 강훈식 실장님, 비서실장하고 통화하셨는지 꼭 밝혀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재명 대통령님, 한미 관계 매우 좋다고 파안대소하시면서 좋아하셨죠. 한미 정상회담 잘 됐다고 엄청 자랑하셨죠. 그런데 이런 일이 벌어졌지 않습니까? 그러면 비서실장 핫라인, 본인이 비서실장이 아니고 대통령이시라도 저 같으면 그랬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이재명 대통령님이었으면 강 실장 핫라인 가동해봐, 전화해봐. 그리고 미국 비서실장이 받으면 저 이재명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트럼프 대통령 바꿔달라고 안 해도 비서실장님, 미국 비서실장님, 아니 지금 대한민국 국민 300명이 구금돼 있는데, 아니 그리고 이게 무슨 뭐 엄청난 범죄자도 아니고 이런 대한민국 국민을 그렇게 쇠고랑을 손과 발을 묶어서 이렇게까지 하시는 건 좀 너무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저 구금시설에 저렇게 가둬놓는 거는 너무하지 않습니까? 빨리 좀 풀어주십시오. 그리고 추방 이거 아니고, 추방이 아니라 다시 미국에 입국하실 수 있도록, 이분들이 다시 미국에 입국하실 수 있도록 그거 외교적 조처 좀 이민국이든 국무성이든 좀 얘기를 해 주십시오. 대통령한테 좀 말씀을 전달해 주십시오. 제가 대한민국 대통령이면 그렇게 하는 게 마땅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트럼프 가랑이라도 잡고 가겠다고 후보 시절에는 말씀하셨던 게 이재명 대통령님 아니세요? 그리고 후보 시절에 국민 안전을 그리고 국민을 1순위로 하겠다고 거듭거듭 강조하셨던 분이 이재명 후보 아니셨어요? 인권 변호사 시절에 인권을 위해서 내 한 몸 불사르겠다고 했던 분이 이재명 대통령님 아니셨어요? 그게 이재명이었잖아요. 어떤 일이든 국민을 위해서, 국익을 위해서, 인권을 위해서는 발벗고 나서겠다. 뭐를 위해서라도 그거를 가장 우선시하겠다는 게 이재명 아니었었어요? 근데 왜 이번에는 그런 모습이 보이지 않냐고요. 왜 이재명 대통령은 이 일이 발생했을 때 그냥 넌지시 한마디만 하시고 국무회의에서 모두 발언 한마디 하시고 그 외에 다른 것들이 없냐고요. 제가 아는 이재명이라면, 사이다 같은 이재명이었다면 조현을 보낼 게 아니라 모든 일정 다 파하고라도 미국으로 갔었을 것 같습니다. 그게 이재명 아니에요? 그런 거에 이재명을 좋아했던 개딸들이 박수치고 이재명을 찍었던 거 아니에요?
실용 실용 외치셨던 그게 이재명 아니에요? 근데 왜 이제는 뒤로 쓱 한 발 물러난 듯한 그런 모습인지 모르겠습니다. 이거 마무리 결국 누가 해야 돼요? 이재명 대통령이 하셔야 됩니다. 우리 국민 내일 오는데 만족하시면 안 됩니다. 5천억 달러 투자하기로 하셨잖아요. 미국에다가 700조 원 투자하기로 하셨지 않습니까? 그러면 투자만 하지 않을 거 아니에요. 우리 근로자들도 가야 되고 가서 일자리도 창출하고 이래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럼 비자 문제 해결하셔야죠. 이거 외교장관만 해야 됩니까? 대통령이 직접 나서야 되는 게 맞을 수도 있습니다. 그게 실용 대통령이고 비즈니스 대통령이고 국익을 위한 대통령 아니에요? 비자 문제만 해결해야 됩니까? 지금 쫓겨나듯이 지금 오는 이 대한민국 국민 300명 이거 어떻게 할 거예요? 만약에 추방이라고 미국에서 인정해버리면 어떻게 될 겁니까? 이분들요, 최소 5년간 입국 못합니다. 추방이면요. 최소 5년간 입국 못하면 어떻게 돼요? 지금 이분들 저같이 혼자면 모르겠는데 결혼하신 분도 있고 부모님 같이 가신 분들도 있고 자녀가 같이 있는 분들도 있고 이런 분들 있을 거 아니에요. 5년 동안 못 가면 그 가족들은요, 내 부모는요, 내 아내는요, 내 남편은요, 내 애기는요, 이거 해결해 주셔야 되잖아요. 트럼프한테 사정이라도 해야죠. 어떻게 해요? 아쉬운 게 대한민국인데. 현실이지 않습니까?